엄마 와봐. 채별이. 엄마 와봐. 빨리 와봐. 아코 왔어. <laughs> 왜 깨물어? 채별이. 아! 이 새끼가. 왜 짜증이야? 왜? 왜 짜증이야? 응? 어, 어, 어! 가봐. 빨리 가봐. 뭐고? 멍멍이야! 어? 가봐. 어? 야옹이! 야옹이야! 야옹이 어디 있지? 어? 야옹이 여기 있나? <laughs> 어! 야옹이야!
나도 속은 거 맞지?
어, 어! 물어!
나도 속은 거 맞지?
야옹이 물어! 누구세요? 가봐. 빨리 가봐. 헉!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에헤이. 에베싸. 어? 에베싸 오랜만에 안 되죠.
응.
<laughs>